밖에선 닭의 탈출을 막기 위한 아버지의 보수공사가 한창입니다. 물론 녀석들이 힘들게 했던 순간은 이미 잊어버렸습니다. 지나간 시간과 미래보다는 지금이 더 중요하다는 황찬호 씨. 과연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걸까요?
그래 저는 어, 법자를 좋아해요. 늘 그걸 마음속에 새기고 사는 게, 법자가 삼수변에 갈거자잖아요. 그래서 어, 물처럼 흐르면 무리 없이 살 수 있겠다. 맥히면 돌아가고 넘치면 흘러가고. 그래서 그 법자를 굉장히 늘 마음속에 새기고 있어요.
끌고 들어갈까? 이상스럽지? 꽃도 안 피고 풀도 없고.
아니, 뭘 그렇게 보세요?
벌이 이렇게 발에다 찡겨갖고 들어가는 거 신기스럽잖아요.
용명수 씨 부부는 토종벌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제 도통 사오면 이제 또 놓고 새끼 낳고 그러면 금방 퍼지죠. 많이.
꿀 받을 생각만 하면 벌써부터 미소가 지어지는 할머니. 칠십 노부부의 봄날은 기대감으로 가득합니다.
벌이나 좀 잘 되면은 두 늙은이 벌이나 해서 먹고 살까 그러는 거지.
그런데 여름이 되면 용명수 씨 부부에겐 나름 소일거리가 있다는군요.
여름에는 아주 요거 열어놓으면 확 열어놓으면은 이거 확 열어놓으면은 다 올려놓으면은 높은 데 아주 바람이 사방서 들어와가지고 아주 여기가 제일 좋아.
원두 막은 게 시원하고 시원하다고 그래.
시원하고 여기가 명당이야, 명.
이게, 이게 뭔데요?
방가루.
방가루.
어,
응, 높은 방가루, 높은 방.
요.
아버님이 관리하시는 거예요?
응.
응.
내가 이러는 거. 그러니까 카메라 감독도 여름에 여기 놀러 와. 어? 여름에 꼭 놀러 오라고요. 이게, 이게 아주 엄청 좋아하죠. <laughs>
이렇게 나가지고 돌다리로 내려가서 저기 내려오는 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갖고 돌다리 끝내서 내가 시집 올 때 이 돌다리로 내려가서 저기로 올라갔잖아.
어린 나이에 뭔 모르고 건너던 돌다리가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때 건너면서 혹시 무슨 생각하셨어요?
이, 이런 데를 어떻게 와서 사나 그렇지 뭐. 우리 아버지를 자꾸 술을, 술을 사가지고 자꾸 데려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술에 못 이겨서.
여보, 당신은 날 만나서 행복한 줄 알아. 당신은 나, 날 만나서 그만 그래도 칠십을 사는 거야. 나 만나서 벗으면 어떻게 된 줄 알아? 아이고.
모르지.
<laughs>
<laughs>
칠십 평생 같이 사는 거지, 여태. 일 년 죽어도 한 군데 들어가야지, 뭐. <laughs> 음,
시방 뭐 하장하는 세월인데
오십 년 전 어여쁜 새색시는 산 넘고 물 건너 시집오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렇게 설레던 봄날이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 문턱을 넘어선 도대리의 봄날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사람들의 희망으로 반짝입니다.